자, 현재 도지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완만한 단기 상승 추세에 있어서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고점 라인에 대한 매물 소화가 이루어지고, 여기서 다시 한번 백삼 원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경우는 최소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구간인데요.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하고 그 다음 알트코인, 그리고 나서 도지코인이 상승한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봤을 때 본격적인 도지코인의 상승세가 초읽기에 다가온 모습입니다. 기본적인 대응 전략에 있어서 도지 홀더분들 그동안 정말 많이 기다리셨고요. 기다리신 만큼 엄청난 장대 양봉 불기둥으로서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도지코인과 관련된 기본적인 대응 전략, 수납 매도 타점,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상승 호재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테슬라와 스타링크가 본격적으로 인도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도지코인이 무려 오천조 원 규모의 엄청난 인도 시장과 맞닥뜨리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인도의 피유시 고얄 상무장관과 머스크가 회담을 가진다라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미 지난 유월 나렌드라 모디 총리를 만난 바가 있었고, 인도 내부적으로도 여러 가지 정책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번 고얄 상무장관과의 만남 자체가 사실상 인도에 대한 진출을 확정하고 있는 단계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머스크가 인도의 테슬라 공장을 설립하고 전국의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로서 보이는데, 인도 같은 경우는 현재 세계 오 위 경제 대국으로서 다가오는 이천이십구 년에는 막강한 인구수를 바탕으로서 삼 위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테슬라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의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스타링크가 본격적으로 인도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도지코인이 무려 오천조 원 규모의 엄청난 인도 시장과 맞닥뜨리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인도의 피유시 고얄 상무장관과 머스크가 회담을 가진다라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미 지난 유월 나렌드라 모디 총리를 만난 바가 있었고, 인도 내부적으로도 여러 가지 정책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번 고얄 상무장관과의 만남 자체가 사실상 인도에 대한 진출을 확정하고 있는 단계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머스크가 인도의 테슬라 공장을 설립하고 전국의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로서 보이는데, 인도 같은 경우는 현재 세계 오 위 경제 대국으로서 다가오는 이천이십구 년에는 막강한 인구수를 바탕으로서 삼 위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테슬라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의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의 우주개발 사업인 스페이스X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도 시장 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스타링크는 현재 인도 내에서 위성통신과 관련된 라이선스를 곧 발급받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인도 인구만 십사억 명에 달하는 데다가 면적도 전세계 칠 위로서 사람도 많고 땅도 넓은 국가 합니다. 현재 시점 인도 같은 경우는 디지털 격차가 상당히 극심한 상황이고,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도 정부 차원에서도 스타링크에 대한 도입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타링크가 정식적으로 진출을 하게 된다면 엄청난 수요 증가가 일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여기서 중요한 점, 테슬라와 스타링크의 진출이 인도에서는 도지코인의 엄청난 수요를 견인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테슬라는 이미 도지코인에 대해서 결제 수단으로서 채택을 하고 있고, 머스크가 스타링크 구독료에 대해서 도지코인으로 받겠다라고 언급이 나왔던 만큼 여기에 대해서 인도 자체적으로 친암호화폐적인 분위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해당 차트를 보셨을 때 지난 이천 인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인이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비트코인 다음으로 십일 점 오사 퍼센트로 도지코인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엄청난 인구가 비트코인 다음으로 도지코인을 선호하는 만큼 이에 따른 인도 시장에서의 강력한 매수세가 예상이 되고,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도지코인의 폭등을 촉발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는 가장 큰 암호화폐를 보유한 국가 이 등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향후에 미국 시장을 제치고 세계 일 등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에 따른 인도의 암호화폐 투자 인구수도 상당하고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일억 오천육백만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인도의 암호화폐 부문 수익은 사조 삼천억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사 년 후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무려 칠조 팔천억까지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인도 시장이 앞으로 더욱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인도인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코인 중 하나가 바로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사실만으로도 도지코인의 가치 상승은 추세적인 우상향세가 지속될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테슬라 그리고 스타링크가 인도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된다면 도지코인의 대상승장을 견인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실제로 현재 시점 일봉상의 지난 칠월, 팔월 당시의 매물 구간을 전부 다 소화 중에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단기적인 급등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추세적인 우상향과 함께 강력한 도지코인의 상승 파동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도지 홀더 분이시라면은 실시간으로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호재나 속보 이슈 같은 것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통해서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공통적으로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잘못된 비중 조절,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포트폴리오 자체를 구성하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희가 영상이나 정보방 통해서 추천드리는 종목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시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구성, 비중 조절에 대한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본다라고 했을 때 투자금에 대해서 천만 원 정도를 운영하신다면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리플에다가 천만 원을 몰빵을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적게는 십 퍼센트, 많아야 삼십 퍼센트 정도만 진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나머지 예수금으로는 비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서 단기 종목들에서 수익 실현을 목표로서 굴려 나가셔야 되는 거고요. 항상 진입을 하실 때는 의미가 없는 목표가를 설정하시는 게 아니라 빠르게 수익 실현이 가능할 만한 차트적인 위치, 현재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 섹터에 맞는 코인을 매수하면서 기본적인 목표가 설정을 미리 해두셔야 됩니다. 숫자로서 표현을 드려보면요. 투자금이 천만 원인 경우 한 종목에다가 예를 들어서 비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쉽게 말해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씩 매수를 들어가게 되는 경우에는 목표 수익률을 낮게 오 퍼센트만 잡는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한 종목에 오에서 십만 원씩 한 달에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만 수익이 나오셔도 절대로 작은 수익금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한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처럼 한 번 터지면은 끝까지 올라갈 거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시고 결국에는 그때 팔 거리라는 후회를 반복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전문적인 정보방에서는 지난 구월 한 달간 포트폴리오 수익률 총 이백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한 종목당 오 퍼센트씩 수익을 보고 나오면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시장 상황에 맞는 종목과 목표가 설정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시월과 십일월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총 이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리면서 단순하게 한 종목에 몰빵 투자하셔가지고 수익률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오를 때까지 기다리셨으면은 두 달 안에 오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기 힘드셨을 거예요. 투자 시장 자체가 절대로 쉬운 시장이 아닙니다. 매 시간 업비트 들여다본다라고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상승한다? 그러기가 쉽지 않고요. 모든 투자는 똑같습니다. 결국에 팔아야지 내 돈인 거고, 지금같이 단기 시장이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까지 금리가 높은 것도 사실이죠. 현재 우리는 고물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한 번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수익 실현을 하는 시대가 아니라 천만 원의 수익이 쌓여가지고 한 달에 백만 원, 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해서 쌓아가는 수익을 만드셔야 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아무리 시장에 대해서 좋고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누군가가 수익을 보면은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누군가가 손실을 보면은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것이 투자 시장입니다. 무조건적으로 현실적인 부분을 감안하셔서 접근하시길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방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께서 리뷰를 남겨주셨는데요. 한국에서 다섯 발의 활을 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 점의 화살을 두 번만 맞추더라도 일 점의 화살을 세 번 맞추면 결과적인 점수는 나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평균 팔 점씩 다섯 번의 화살을 맞추게 되면은 항상 최고점을 못 쏘더라도 평균 이상의 꾸준한 점수는 나와줍니다. 결과적으로 너무 높은 결과값을 기대하지 마시고 최고가의 매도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너무 도박성이나 투기에 가까운 투자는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다르다거나 나는 잘 될 거야 라든지 뭐 나는 충분히 수익 보고 뺄 수 있을 거야 라든지 이런 오십 퍼센트 확률 싸움 같은 기대 심리로 도박에 가까운 방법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런 꾸준함을 무기로서 적은 수익을 누적시키면서 큰 돈으로 만들어 나갈 줄 아셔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한 번에 십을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일씩 여러 번 나눠가지고 십이라는 숫자를 얻어가게 되신다면은 이것만큼 안정적으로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약간은 느린다라고 하더라도 오히려 지름길이고 빨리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이런 거를 깨달으시는 분들만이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리뷰처럼 많은 분들께서 한 말씀씩 적어주셨는데 전부 다 저희가 소개는 못 드려서 아쉽긴 하지만 몇 분들께서 올려주신 글 보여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종목방에서 입장을 해보셨거나 저와 한 번이라도 대화를 해보신 분들께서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비중 조절 그리고 수익 실현이 반드시 일 순위가 되셔야 됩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순간적으로 내 계좌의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누구나 찍혀봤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땠나요? 결국에는 팔지 못해서 후회하고 내 심리를 억제하면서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순리대로 흘러가면서 계속 올라갈 거라 이런 기도식의 투자 시장은 절대로 오래 갈 수가 없고요. 현실적인 판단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완벽한 수익 실현이 무조건적으로 일 순위, 한 돈 백만 원이라도 수익 실현을 하셔야지 내 돈이다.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흘러가는 대로 가지 마시고 남들과는 다르게 역행을 통해서 꼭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적인 여유가 돼서 구독자분들께 노하우를 안내드리고 입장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꼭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만드셨으면 하는 바람에 저희 정보방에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 하단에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빠르게 정보방에 대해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정보방에 입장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